이 계산이 맞다면 약 주당 사천 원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입니다. 미국의 씨피아이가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미국 증시와 더불어 국내 증시도 흐름이 좋은데요. 이 기세를 이어 공모주 투자도 좋을 거라고 봅니다. 오늘의 공모주는 에이에스텍입니다. 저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지 알아볼까요? 들어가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꽁돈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청약기업부터 보겠습니다. 에이에스텍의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에이에스텍의 청약일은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부터 십일월 십칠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상장일은 십일월 이십팔일 화요일이며 공모가 밴드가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이었는데 공모가는 밴드 상단을 뚫은 이만 팔천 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사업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에이에스텍은 국내 최고의 자외선 차단 원료를 생산하는 전문기업입니다. 또한 국내 다수 화장품 제조업체에도 공급한다고 하네요. 에이에스텍의 매출을 보시면 매출과 영업이익은 해가 가면 갈수록 상승하고 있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모 분석입니다. 먼저 기관 경쟁률부터 확인해 볼게요. 기관 경쟁률은 육백이십구 대 일, 신청 건수는 천구백육십구 건이 나왔습니다. 모두 잘 나와주었습니다. 앞선 공모주들과 비교했을 때도 비슷하네요. 다음은 기관들의 공모가 제시 비율입니다. 공모가 제시 비율은 이만 팔천 원 이상이 구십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의무보유확약입니다. 의무보유확약은 건수 기준 오 점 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장초 매도 물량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증권사 주당 평가가액입니다. 증권사가 계산한 에이에스텍의 주당 평가가액은 삼만 이천삼십삼 원입니다. 이 계산이 맞다면 약 주당 사천 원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겠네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증권사가 계산한 평가가액입니다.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 에이에스텍, 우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 수요예측, 공모가 제시 비율 좋음, 의무보유확약 나쁨, 매출 실적 좋음입니다. 최소 청약 금액은 열 주로 십사만 원이 필요합니다. 저 꽁돈은 에이에스텍 청약하겠습니다. 추가로 에이에스텍 행복회로 돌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공모가가 이만 팔천 원으로 확정되어 공모가 기준 사백 퍼센트 상승한다면 십일만 이천팔백 원, 따라서 주당 약 팔만 사천팔백 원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와 컨텐츠로 독자님들께 돈이 되는 내용을 공부해 공유하면서 시간 절약 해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